이거 전질문 줄 알았네요 또.
아, 이거 어제 와, 섬광에 이거요, 이거.
저 dispel 더블 어퍼. 어디에서 왜 멋있게. 자, 그러면 오늘 준비되어 있는 테켄스타즈 8강의 대진표 함께 보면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자, 녹단라스 페이드가 승자조로, 그리고 아빠킹 로아이. 타점이 높으면 더 그런 걸 이용하기가 쉽다는 거고.
네.
자, 맵은 브림스톤 앤 파이어. 여기는 화산이지만 벽은 계속 존재합니다. 하지만 물골드 선수가 울산 선수 만나면 달라지는 게 이런 거거든요. 굉장히 가드를 높입니다.
네. 근데 지금 움직이면서 데미지 너무 많이 깎아 먹었거든요.
그렇죠. 그 다음이 이제 물골드가 아, 우종!
아, 마무리죠.
네, 움직이다가 맞았네요 지금. 계속해서 반시계를 돌아주면서 반대로 대응해주는 물골드. 하지만 더블 어퍼!
네. 이거요, 이거.
네. 자, 이러면 벽으로 가요? 더블인가요? 불 켜고 구르고.
추가타?
이러면 그냥 굳혀도 돼요. 하지만 왼짠발.
아, 이거 세이야 각인데.
이야, dispel!
와, 역전 안 되죠. 이거 역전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저 서있을 뿐. 질풍금감 질풍!
아, 이러면은 카즈미한테 너무나 편안하게 가죠.
자, 시계 커킹!
이거 벽 갑니다.
보냅니다.
밟히면 끝나요, 이거.
쌍기각에서 나루카미로 마무리. 근데 1타를 사용했고 이건 2라 미스예요 방금.
근데 이라를 쓰기도 사실 저 움직임을 잡기가 어렵거든요.
그렇죠. 잼만 내고. 오, 그래도 하이킥 카운터.
와, 킥. 아, 벽 살짝 뭐라. 예.
아, 이거 오히려 역으로 몰렸고 오른잡은 풀어줍니다.
여기서 못 나오게 당연히. 하지만 크로스
야, 크로스 그레이브 한방. 이거 보내기 위한 doubling?
마무리죠, 마무리죠. 마무리죠, 이건.
자, 클상고 마무리. 레이즈인데요.
자, 섬광 드라이브 썼고요.
자, 일부러 그냥 뺐습니다만 이러면 한번 띄우지 않으면 쉽지 않는데 그걸 울산이 허용할까요?
아, 이거는 진짜 물골드가 와.
아, 다시 한번 이라도 피하고서 뒤를 잡히네요.
네, 왜냐면은 이 이라가 시계횡을 못 잡습니다.
네.
예, 근데 지금 시계 횡보가 쭉 나왔거든요.
자, 그래도 더블 어퍼. 약간의 거리를 생각하면서 딜캐를 놓고 있는 물골드인데요.
와, 진짜 이건 되게 잘하네요.
자, 그리고 하단까지 이어지고 횡하단.
그죠? 와!
저 dispel!
와, 섬광을.
하하, dispel로. 하지만 물골드도 한 라운드만 가져가면 위기를 탈출할 수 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터지는 질풍금강.
와,
우종으로 이 delay가 큰 기술이거든요.
이거 진짜 잘 썼네요.
네, 자, 가서 다시 한번 콤보. 벽 앞에서의 상황. 병풍도 멀리 있습니다. 물골드가 보내기 아직까지 너무나 먼 상황. 체력도 바닥. 딜캐 좋아요.
아, 이거 진짜 드라이브 히트 시키는 거 말고는 답이 없겠는데요.
자, 하단. 단 한 대 여기서 중단 마무리.
아,
아, 울산 선수도 이번 맵에서 위기를 맞이했지만 그래도 물골드 선수를 또 오랜만에 꺾어내는 쾌거.
네?
그죠, 그죠.
그렇죠.
네.
벤치마크와 아빠킹인데 아빠킹 선수가 오늘은 아쿠마로 시작합니다.
자, 쿠마.
먼저 백기습. 어우, 이거 경천으로 때렸는데요?
와.
자, 점프해서
자, 순보 중단.
전질보. 전질보로 또 언제 파고들지 몰라요.
자, 일단 불장풍 안전하죠.
네. 자, 그럼 아, 이거 카운터 아까.
와, 하지만 지랭소타 카운터.
네. 이건 왼어퍼로 해도 동카가 나겠죠?
네. 이미 지금 질보를 맞은 상태에서 내밀었기 때문에.
하단.
와, 하단.
아, 근데 이거 아빠킹 선수도 게이지 하나 채웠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부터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어우! 자, 여기서 그러면 보내고 띄우죠. 벽 아파요.
아, 진짜 전띵 오늘 왜 이러나요?
월 바운드! 축 안 돌리나요?
너무 잘하는데요?
와, 또 때려요, 또 때려요!
와, 여기서 측면에서 데미지를 저만큼 냈어요.
네, 파워 클래시. 하지만 벽 압박.
이게 마지막 기회인데, 와, 이거조차 횡신으로 피하는 이거 기회였는데요?
아, 앵글 돌리고서 대전질보. 네, 하지만 이건 원투에서 승룡권.
자, 가장 아프게 때려주는 거 좋고요.
네, 두개 파사 콤보. 다시 한번 이거 게임 끝낼 수 있죠?
와, 근데 전띵 입장에서는 사실 저 한 라운드 내줘도 되는데 파워 크래쉬.
하지만 우종? 어? 네, 이건 안 되죠. 벌써 기찼어요.
와, 이거
아, 근데 공중 콤보 이러면 네.
시프트 이렇게 들어가야죠.
자, 대전 뭉추 아직까지 레이지 상황이고 콤보 경천 레드?
벽입니다, 벽입니다. 와,
아, 하단 심리 때문에 아, 듣는 분들까지도 신나질 수 있는 그런 격투의 느낌. 아, 그러나 여기에서 한번 카운터.
와, 카운터?
아, 근데 축이 약간 아, 네.
네, 축이 좀 틀려 있었기 때문에.
어우, 근데 오늘 네, 계속해서 이건 가야죠, 벽으로.
와, 2연타. 자, 살짝 맵이 좁았습니다 지금.
네, 벽각을 잘못 봤는데 레이지예요. 피하고 와, 축 틀어야죠.
와, 이거 축 틀면서, 오, 하지만
아, 받진 않았고 왼어퍼 호신주 당장 기 아끼고 싶죠.
와, 밑강발. 자, 쌍기가 이러면 데미지 똑같아졌거든요.
쌍기 디케 화음장. 와, 그래도 밑강발.
와, 밑강발이 지금 카운터로 들어갔기 때문에 진로도 뭐 딱히 부담이 없어요.
네, 아, 근데 이거 좋죠? 두 개?
와, 기둥이 하지만 지금 늦었죠.
아, 자, 이거 수습 잘하지 못하면 아빠킹 선수 위험합니다.
뒤엔 손이 늦었습니다. 아, 돌상장 가드백 때문에 딜캐 없고요.
돌상장. 자, 앉아서 질렀지만 나락꽝 하단 플러스 3 왼어퍼 원.
오!
와, 레이저츠 일순천격 끝났죠.
마무리입니다. 이거 끝났어요.
데미지 남지 않습니다. 하단 서로 교차 경천. 아, 경천을 왜 이렇게 잘 쓰나요? 어?
와, 이거 읽었어요.
네. 자, 이건 발코니 깨나요? 아, 근데 천충 들어가지 않았고.
아, 하지만 월 바운드입니다.
네.
측면에서 벽 깨고요.
자, 스크린 썼어요.
다음 심리 파동권 준설트 잽에서 와
게이지 하나 있기 때문에 아, 바킹.
서로 거리를 재는군요. 와,
아, 순보 기상어퍼.
자, 강력하죠. 이건 벽 앞에서
진짜 줄리아의 장점이에요. 아, 두 번 다 들어가거든요.
와, 또 들어가면 너무 아프고 와, 이거 한 대 톡이죠.
와, 이거는 진짜 억울하겠는데요?
아니 이게 앵글이 돌고 맞았다라.
진짜 이거는 와, 맞습니다.
엄청난 공격. 아, 대전 순보 월 바운드.
아, wall bound 마무리죠.
이러면 이번 라운드도 마무리가 되는군요. 어느 정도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최대는 아니었고, 네, 닿지 않았어요.
아, guard back 때문에. 자, 아빠킹 할 거 별로 없어 보입니다.
네, 아 순보 그리고 순보하단
아, 순보 하단으로 마무리. 이제 거의 해답이었다가 손패링이 이제 너프당하면서. 자, 일단은 무한맵에서 이제 붙게 되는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사실 로아이 선수의 스티브를 파쿰남으로 뚫기가 쉽지는 않았거든요.
원투. 네,
캐릭이 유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레이지 드라이브로 충분히 끝낼 수 있는 피해요.
네. 자, 지금 앉는 거를 좀 고려해서 crescent hook을 넣어주고 있는데요. 아, 아우, 이거 딜캐 실수? 소닉팡이 실수 같죠 방금?
와, 이거는 암양손을 이제 때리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하단으로 압박하면서 아, 대시 그리고 초픽!
와, 이거 완전 기울었는데요?
아, 지금 공격력에서 계속해서 자신감을 보여주면서 밀어붙이고 있어요.
네, 이거를 뒤집기가 사실 어려워요. 왜냐면 파쿰남은 카운터를 내야 되는데 스티브가 상당 카운터 걸기가 빠르기 때문에 어렵죠.
대시가드 그냥 지켜봅니다. 딜캐.
어려워 보이죠? 어려워 보이죠?
네, 로우 킥.
쉽지 않습니다.
아, 이건 마무리가 됩니다.
아, 마무리죠.
아, 확실히 로아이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생각이 드는데 1대0으로.
그렇죠.
근데 이게 시장 맵으로 오게 되면 로아이 선수가 가장 <laughs> 좋아하는 맵이긴 한데요.
와, 되게 좋은데요, 이거?
네, 티소크란으로 허친 걸 딜캐하면서 벽 앞에서 압박. 그러나 공참손 드라고닉.
와, 확정이죠.
네, 그래도 야, 초이그룩을 좀 많이 보여주긴 했습니다만 1세트에 몰고 갑니다.
와, 이거 띄웁니다.
레이지 벽 앞에서의 상황 홀드 심리는 어우 야.
자, 하다 막았고요. 와, 이거 질게 합니다, 페이드.
아, 근데 이 로아이 선수가 원래 저기서 잘하는 게 몬스터 테일 막은 다음에 그냥 서서 레아를 쓰는 걸 좀 해볼 것 같았거든요.
퀵 훅을 신경 써야 되는데, 와!
아, 잘 때렸습니다. 이번 라운드도 가져갑니다.
와, 기상기 잘했는데요, 지금?
아, 로아이 선수의 압박을 잘 피해내고 그리고 이 좁은 맵에서의 압박도 견뎌내고 있는 페이드인데요.
살아나고 있어요.
네, 하지만 기상아파!
상단 회피 있죠?
피하고 들어가고 벽 앞에서의 심리.
이러면은 추가 다 들어가죠.
네, 아프게 때렸습니다. 하지만 기상하다 압박하다가 맞았죠?
벽 보낼 수 있어요. 아, 측면벽.
네, 측면벽이고 갉아먹기. 하지만 점프가 나갔군요.
저게 드라이브를 썼는데 가끔 이제 약간 버그성으로 저렇게 드라이브가 안 나갈 때가 있어요.
왼어퍼 one. 와, 이거 잘 피하네요.
아, 아까 전에 썼던 거 또 썼죠 지금.
자, 소닉팡으로 때려주고 벽에서 몰아서 어떤 선택을 하나요? 어우, dirty 다시 한번!
버티 하지만
이거 레이지 아츠? 아우! 이야! 레이지 아츠! 2대0을 만든 로아이 자신감!
와, 지금 진짜 레이자치 잘 쓴 것도 잘한 거고 페이드 선수가 잘 뛰었는데 측면벽이라.
그렇죠.
예, 이거 진짜 아쉽겠는데요.
야, 여기에서 끈을 놓치면 안 되는 페이드인데요. 기상킥 하단
자, one one.
카운터가 났죠? 아, 왼어퍼 그냥 냈어요.
자,
미들아이 몬스터 테일 안 맞고.
와, 이때 무서운 게 퀵 hook인데 지금 퀵 hook 각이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 안 나왔어요. 하지만 좀 있으면 나올 거거든요.
자, 왼어퍼 장전하면 이제 한방각이거든요.
예, 저 양발 쓸 때 퀵 hook 먼저 쓰면 게임 끝나요.
네, 훨씬 느리죠.
오, 그렇죠.
quick hook, quick hook, quick hook 앉으라고. 하지만 여기에서 커팅 대신 신하단. 오, 이러면 근데 띄우지 못했고 레이지 드라이브에서 몬스터 테일 한번 있나요? 로우 킥 마마라간!
와,
이걸 2대0으로 앞서가기 시작한 로아입니다.
네,
승자 결승이기 때문에 5판 3선으로 진행이 돼서 로아이 선수 한 번 더 잡아내야 되는 여정. 시장 맵이 단점이 또 있기는 합니다. 충분히 여유가 없어요.
네. 이거 계속 쓰면 안 되겠는데요.
아, 네.
이미 파해법을 들고 왔어요.
자, 커팅! 스매시도 있고요.
오,
오, 먼저 질러주고 있고. 앉아서 또 한 번 신하단. 오, 스매시!
아, 스매시 마무리. 더 데미지 카운터 한번 내면 똑같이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쓰면 안 되는 기술처럼 느껴지는데요.
아, 예. 저게 나중에 가면 페인이 될 수가 있어요.
Dirty smash, dirty smash!
계속 써서 지는 거거든요.
이거 자, 한 번의 실수!
와! 와, 이거는 로아이 선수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것 같아요.
아까의 실수를 답습하지 않겠다는.
측면 벽강 되겠지 하고 소닉팡을 썼는데
네. 왼어퍼 2. 모신기 계속, 아, 카운터를 노렸지만 안 잡고 여기서 반격을 당하는군요.
와, 읽었죠.
Triple knee, double knee.
와, 지금 퀵 hook 앉아서 피하는 움직임으로.
네, 압박 좋은데요.
오, 페이드.
공격적으로 푸니까 통합니다.
예.
자, 모신기 통하지 않아요. 크레센트 초가젤.
와, 가젤.
아우, 손패링! 이거 건져야죠.
와, 걸렸어.
잘 건졌고 벽으로 콤보!
가장 안전하죠 이게.
네, 소닉팡까지 dirty 막았고.
하지만 측면벽.
네, dirty 사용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지금 측면까지 생각하면서 일부러 dirty를 넣어준 것 같기도 한데요.
와, 카운터.
네, 호민기 카운터.
근데 축이 너무 틀렸는데요?
네, 레이지고요.
오, 됐어요.
마마라간.
하지만 스티브 마무리할 수 있죠.
레이지 아츠! 이거 딜캐 정확하죠.
네,
가장 딜캐를 정확하게 넣는 선수가 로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13 레아기 때문에 확정타로 들어가고요.
네, 마이너스 14에 대한 딜캐를 정확하게 넣어줬습니다.
매치 포인트입니다. 결승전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과연 그렇죠.
손패링, 딜캐, 하단.
이게 다 들어가죠.
자, 피커브 심리도 슬슬 보여주는데요.
와, 이렇게 밀리면은 파쿰남 할 거 없거든요.
아우, 스매시. 스매시 1, 2, 3 더티! 자, 여기서 기상심리 한번 로아이를 올려주나요? 이렇게 이글 크로우로 마무리를 시킵니다. 자, 이제 양 선수 준비됐습니다.
네.
Tekken 스타즈컵의 Grand Final입니다. 로아이와 울산의 최종 결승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양쪽이 최근에 가장 밀어주고 있는 양 캐릭터인데요.
카즈미가 어느 정도 이제 급부상하던 시절이 있지 않습니까?
네.
시즌2에서 이제 아슬란 선수랑 이제 할 때 많이 했었는데 거의 비등비등한 그 대결이거든요.
네.
근데 저는 솔직히 대회에서는 한 4대 6 정도로 카즈미가 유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 자, 또 날리고 이러면 짠 싸움을 갈 때 울산 선수가 자신감이 있죠. 퀵 훅만 조심하면 된다.
네.
아우, 근데 이거 <laughs> 더킹?
와, 하지만 더킹 오른어퍼 좋은데요?
자, 띄우고 다시 한번 이지선다 걸 수 있죠. 신하단? 하지만 막았습니다.
자, 무한맵이기 때문에 빠지면서 흘려주면 진짜 스티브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해지거든요.
아, 맵 자체는 그래서 완급 조절은 카즈미가 좋고, 요!
아, 딜캐 아파요. 딜캐 아파요.
그래도 이거 레이지 아츠 콤보 쓰면
거의 마무리겠는데요, 이거? 피가
끝났어요. 아마도.
거의 끝나는 피예요, 이거.
네.
마무리네요.
네, 끝났습니다. 1대1.
네, 마무리네요.
야, 저 중요한 순간에 퀵 훅을 넣네요.
네.
지금은 약간 무릎 선수 보는 것 같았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카운터에서 살짝 밀려요. 그래서 6대 4거든요.
그죠? 아하, 크레센툭이 허쳤고 다시 한번 이걸 비슷한 그림. 아,
야, 호밍기 굉장히 안전한 선택.
호민기로 그냥 아예 움직임 자체를 봉쇄해버립니다. 스매시. 퀵 훅!
와, 지금 투원하는 도중에 퀵 카운터 났거든요.
야, 대시하면서 밀다가 뭔가 기술을 끌어내면서 발생한 기술이에요, 지금은.
그렇죠.
우종?
자, 우종 계속 심어줍니다. 저거는 어떻게든 큰 데미지로 따라잡겠다는 건데 이거를 크레센트 훅으로 마무리하는 로아이.
아, 퀵 훅을 몇 번 맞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숙이면서 기술이 나오게 되고 그게 카운터가 나는 현장.
네. 그러니까 스티브가 이제 좋은 평가를 받았던 게 상단과 중단의 그 조화가 너무 좋거든요.
그렇죠.
예, 둘 다 빠르고 견제기에다가 호밍기, 그 다음에 카운터기 다 달고 있고요. 그래서 좋은 거거든요.
1, 2, 3.
하지만
자, 이걸 흘렸고 다시 체력을 역전하는 울산입니다. 밀어주고,
자, 호랑이 마무리하고요.
네, 달리기 심리, 왼어퍼 심리가 계속 들어가는데, 아, 왼어퍼로 건져주고 다시 호컬이나 호커땡 이런 식으로 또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1, 2.
저렇게 더캔 들어갈 때 나오는 하이킥이 무서운 거거든요.
하이킥을 지금 장전. 그런데 이걸 노려주고 딜캐?
와, 하지만
레이지예요. 마지막 레이지 희망.
이거 진짜 역전하기 너무 어렵거든요. 왜냐면 무한맵이라서 딜 데미지를 낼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네, 계속 빠질 수 있죠. 거기에다 하단 욕심냅니다.
더티 안 맞거든요, 여기서.
네. 아, backdash 계속 지금 안 맞죠?
아, 그렇죠. 무한맵이라서
울산 로아이에게 일단 답답함을 선사하면서 무한맵에서의 승리를 가져갔고요.
거거든요. 발동도 15프레임에다가 빠르고요.
자, 하이킥. 하지만 이 거리재기에서 한번 뭔가 터지면 무조건 벽이라는 이 좁은 상황. 우종.
자, 우종 계속 깔아두게 되면은 하단이 자동적으로 열릴 수밖에 없고요.
자, backdash 빠지다가 quick hook. One jab.
나는 퍼.
자, 왼어퍼로 계속 서로 걷어주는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만 one jab을 많이 가드시키는 쪽은 아무래도 울산입니다. 자, 하단. 아, 피커브에서
아, 이거죠. 이게 무서운 거죠.
벽이에요. 정면이고 호민기를 굳혀줍니다. 하이킥 다시 한번!
와, 공참손 나오기 전에 하이킥 나왔거든요.
공참손으로 굳히고 벽에 몬 다음에 대시가드 그리고 더티냐 스매시냐. 스매시로 빠져나오려고 했지만 그것도 피한 상황. 울산 신중합니다.
자, 스티브가 뭔가 데미지 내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벽이에요. 아, 피하고 또 진군이었고 이거 벽에서 끝낼 생각해야 되는데 와, 닿지 않습니다.
아,
나오기 전에 왼어퍼로 끊어주는 울산.
이득 프레임이 뭐 굉장히 지금 많았기 때문에 레이지 드라이브를 써도 왼어퍼가 먼저 나오고요.
예. 크레센툭 내면 이렇게 양잡 quick hook.
와, 건졌어요.
다시 스크류로 반대벽으로 보냅니다.
아직 이러면은 스티브한테 안 좋거든요.
오히려 자, 이러면 넘겨주거나. 야, 이거 드라곤이 딜캐 안 됐어요.
와, 이게 딜캐가 안 됐네요.
아, 반응이 살짝 늦었다는 건데요.
네네. 자, 섬광.
인광. 아, 오리발 너무 좋아요. 하지만 크레센트.
이렇게 또 나옵니다. 아, 이거
아, 레이지 만들기 전에 그냥 패턴을 보여주는 건가요?
벽 보낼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였는데요, 지금. 드라이브 썼고요.
그걸 일단 배제해주고, 아, 호퍼컷 통하지 않습니다.
와, 호퍼컷. 무서워요, 진짜.
예.
저런 거 보면 진짜 무섭습니다.
저게 잽만 냈어도 맞는 거였잖아요.
예, 뭐 하나 내밀었으면 아마 졌거든요.
1, 2, 3, 4. 기상 맞고 1, 2, 1, 2, 3, 4에서 ducking 이그룩.
와, 콤보 어렵죠, 이거. 왜냐면 저런 상황에서 소닉팡이 잘 안 들어가요.
자, 그러나 기상의 허점을 노려서 다시 한번 퀵훅을 맞췄고 달리기 심리 이번 라운드 잘 풀어가기 시작하고 있는 로아인데요. 하단 이거 하단 많이
갉아먹은 걸로 따라가기엔 피 차이가 너무 많이 나죠, 지금.
단편.
드라이브 넣는 거 아니면은 솔직히 어렵습니다.
야, 레드 벽광. 아, 왼어퍼로.
아, 왼어퍼로 마무리. 워낙 좋은 캐릭터라 어느 맵이든 뭐 다 좋거든요.
예. 아, 킨더짐을 안 골랐다는 것도 더 좁은 난전을 생각하는데요.
파라벨리움. 네.
피커브.
자, 디케 좋고요.
자, 여러분 많은 채팅이 필요합니다. 과묵 떠버렸어요.
아까 다 집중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 경기력에.
네, 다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밀고 대시가드로 우종을 넣지만 일단 로아이 선수도 뜨는 기술 많이 맞고 있지 않습니다.
자, 잡기 풀어주고요. 와, 이거.
와, 실수 없다면 마무리가 됩니다.
네, 이거는 진짜 결정적이었네요.
크레센트 카운터가 나다니. 근데 이게 퀵 훅이 나오면 좀 몸이 그렇게 자연스럽게 크레센트 카운터를 맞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더군요.
그렇죠. 크레센트 훅이 16프레임이에요.
네.
빠른 발동이거든요.
그렇죠. 카운터에서는 또 난이도가 있지만 콤보가 된다는 점.
네.
원잽에서 우종? 왼어퍼? 아, 이거 하단 피커브 생각했나요?
와, 이거 그거예요. 네, 피커브 하단이랑 이지 건 거예요.
<laughs> 근데 사실 이게 리스크 비율이 말도 안 되거든요.
네, 근데 어차피 우와!
이거 네, 잘 돌렸어요.
마무리죠, 이거.
야, 고커리 2대0. 이거 갑자기 로아이가 기세가 많이 좋아지고 이게 읽었다는 건가요, 지금 상황이?
그러니까 지금 카운터가 계속 터지니까 카즈미 입장에서는 저 카운터 때문에 좀 위축이 되거든요. 그때 스티브가 막 밀어붙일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하이킥을 내주고 있습니다. 사실 더 빠른 하이킥이 지금은 필요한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자, 스매시 퀵 훅 노려주고 엇박자로 계속해서 예,
스매시 계속 심어줍니다. 하지만 저기선 사실 거리가 멀기 때문에 더티 나올 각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앉을 이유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계속 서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저거는 그냥 움직이다가 맞는 거 아니면은 맞을 이유가 없어요.
자, 태세 이번 라운드는 가져가나요, 울산? 자, 이걸
와, 이거
이거 벽 보낼 수 있나요?
거의 따라가요. 거의 따라가는데 여기서 하단 안 썼죠?
초핑? 이야, 레드 탈출.
와, 드라이브.
자, 신중합니다. 방금의 하단 터치인 것도 평소에 로아이라면 소닉팡을 때렸을 것 같은데.
워낙 이제 거리 조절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저런 싸움은.
네,
한번 실수하면 딜캐가 들어오니까.
하단 피커브. 자, 지금 먼저 양잡으로 반응을 했는데 와우!
오! 와, 이거는 진짜 운이 잘 따랐네요.
파워 크래쉬 피하고. 네, 무빙 속에서 파크를 피한 다음 때렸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세이야인데 근접을 더캔으로 하는 순간 그 command가 씹히면서 자, 킨더짐 왔네요.
네. 아, 야, 이거 로아이 매치 포인트입니다. 킨더짐. 네.
네.
그러니까 멀리 가는 스티브는 못 닿지만 카즈미는 닿는 이기적인 콤보 싸움을 할 때 킨더짐을 골라주거든요.
네네. 킨더짐 좋죠.
예.
네, 이 맵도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그 이 맵은 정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에다가 뭐 앵글 꺾어주기도 더 편하고요.
네.
아, 크레센트 카운터를 계속 노립니다. 1, 2, 3, 4.
근데 아까 전에도 여기서 살아났던 게 울산이거든요.
그렇죠. 패패승승승을 만들어 나가는 그 근원지가 바로 이 점수대였는데요.
스매시에서 와, ducking으로 안 맞고.
와, 이거는 지금 실수 잡기 나갔고요.
아, 우종 계속해서 역심리를 노려주고 있는 울산. 한 방에 큰 추수를 노리고 있는데요. 크레센투 호민기 서로 중단으로 안전하게 굳혀주는 기술들.
와, 이거면 각도가 왼어퍼를 못 피하는 각도이기 때문에.
이걸 레드 타이밍 와요.
아, 근데 스티브도 여기서 디캐가 아프기 때문에 카즈미가 뭔가 압박하기가 쉽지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몰아내죠. 물러거라 한 방. 아, one one 피하고서 one one two.
와.
로하이도 매섭네요. 이게 나올 줄 알고 있었어요.
네, 원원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언젠간 낼 것이다. 가장 안전하니까.
알고 있었어요, 원원을.
아, 근데 울산 선수가 오, 일단 우종. 자, 이 각이 울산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콤보 각이거든요. 지금은 왼발 하단을 내주잖아요. 로하이 선수가 레이지가 되면은 저게 레이지 아츠 딜캐가 되기 때문에 저 상황에서 이제 왼발 하단을 안 넣는 경향을 보여주거든요.
그렇죠.
지금 미리 듬뿍 넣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은 사실 이글 크로를 무조건 넣어줘야 돼요.
네.
데미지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짜게 짜게 할 때는 맞고 딜캐를 굉장히 잘 해줘야 됩니다.
아, 신기 한번. 오, 왼어퍼가?
이런 거 놓치면 안 되죠.
스매시. 와! 닿지 않아요!
하지만 짬발 썼어요.
예, 앉았으니까요.
정말 선택 잘한 거죠, 이건.
혹시나 질러줄까봐 두려울 수 있는 그런 상황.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자, 패링 한번 노렸고요.
와, 카운터!
아, 크레센트 카운터가 또 터졌고 이러면 어?
아, 이거 덕인 안 나갔죠.
예, 덕인 실수. 아, 로하이 선수에겐 되게 오랜만에 실수인데요, 이건. One one. One one.
자, one one. 어떻게든 섬광으로 끊으면서 나올 생각인데 쉽지 않아 보이네요.
네, 이러면 대시가드를 하고 싶은데 그거라면 또 페이스를 밀려버리기 때문에. 와우, 넘기기.
와, 기본 잡기 나왔어요. 이제 카즈미 나왔습니다.
예, 질풍. 신나게 질풍. 그러면 태세 짬발 냈나요?
그렇죠. 왼어퍼 때문에 앉을 수가 없어요.
그럴 리가 없다.
그렇죠. 왼어퍼 때문에 절대 못 앉기 때문에 하단을 내줄 수밖에 없어요.
하단 두 번에 이어서. 아, 왼어퍼, 왼어퍼. 그러니까 같이 갉아먹는데 이걸 또 앉아주는 울산.
뒤잡혔어요.
승룡권!
와, 정축으로 맞으면은 안 좋은데요, 이거.
네, 이거 밀죠. 벽이에요. 스매시. 근데 이거 다음 라운드까지 보는.
와, 따라갑니다. 와, 매치 포인트 왔습니다, 이거.
와, 로하이가 설마 여기서 3대1로 잡아낸다면 로하이의 기세가 계속 이어지는 요즘에 가을이 생겨.
예. 와, 이거 실수.
네, 서로 실수.
서로 실수인데.
하지만 피커브 하단 왼어퍼, 왼어퍼.
여기서 스티브 카운터 터지면은 게임 끝납니다.
네, 퀵 훅 한 방 나오면 말도 안 되는 상황이. 근데 예, 스매시.
크레센트 나와도 위기 터져요. 레이지 켜지거든요.
자, 이거 로하이 선수 약간 냄새.
아!
퀵 훅. 자, 이거 옆벽 애매한 상황.
벽이죠, 벽이죠.
달려가서 심리. 이러면 자, 하지만 옆벽 애매해요.
하지마. 애매하죠, 애매하죠.
한 대, 한 대. 오! Red cancel.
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오!
여기서 어떻게 둘째 어디에서 왼손 멋있게.
설마! 아! 울산 여기서 아쉽게 마무리되면서 Tekken 스타즈컵
네. 최종 우승자는 UIU의 로아이 선수가 차지합니다.
로아입니다. 야, 진짜 재밌게 봤습니다.
네, 아.
예.